대마, 헴프. 이 단어를 들으면 솔직히 어떤 생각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혹시 마약? 위험한 거? 모든 만물에는 음과 양이 존재하죠. 그것을 선택하는 것은 사람, 우리의 선택입니다. 물도 불도 햇빛도 그리고 대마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에겐 생명의 물이지만 어떤 이들에겐 고통의 수단이 됩니다. 누군가에겐 낭만적인 캠프파이어지만 어떤 사람들에겐 큰 아픔이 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대마, hemp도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이제 사람과 자연을 위한 선택을 해야 할 때입니다. 사실 대마는 산업용 식물이에요. 우리가 아는 삼베 옷, 삼베 수의, 옛날 이불도 모두 이 대마로 만들었어요. 하지만 20세기 중반 미국을 중심으로 마약 단속이 강화되면서 모든 종류의 대마가 같은 취급을 받게 되었죠. 결국 산업용 hemp까지 금지 대상으로 몰리면서 대마는 곧 마약이라는 오해가 퍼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산업용 대마, hemp는 마약 성분이 아닌 오히려 자연에서 얻은 가장 순수하고 건강한 재료 중 하나예요. 피부를 진정시키고 두피를 건강하게 하고 섬유는 피부에 닿아도 정말 순하고 통기성이 좋아요. 그래서 햄프리는 이 대마의 본래 가치를 다시 알리고 싶었습니다. 대마는 위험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건강하게 지켜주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게요. hemp와 함께 우리의 삶도 더 자연스럽게.